자, 요만큼 좀 나가거든. 와, 진짜 많이 달렸다.
와, 저, 아, 땅콩을 하나가 심으면 이래 많이 달린다, 이 말이지.
원래. 네. 네, 땅콩 한번 캐보겠습니다.
그지? 예.
아, 이거 까 땅콩 좋다.
아, 참 좋다.
이야, 진짜, 하, 하나를 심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달린다, 이 말이잖아.
어이구, 아이고, 야, 이거.
그자?
그러니까
와, 진짜, 야, 진짜 심는다.
와, 진짜 한 개, 이거 한 포기에 한 100개 안 될라.
어.
한 포기는 무슨 저 저 하, 하, 하나를 저 저 저 저 딱 심자를 하나.
100, 200개쯤 될 것 같으네.
예.
하나, 하나를 심어가 이래 많이 달리는 거. 땅콩 농사 지러 가야 되겠다, 그지?
아우, 예. 예, 저 사진 한번 찍으세요.
예.
와, 야, 진짜.
네, 네.
우리도 저래 달리가 지어보면 못 당했다.
예, 예.
지어보면 못 따.
아, 겨우 머리가 한번 찍으라.
야, 진짜 땅콩 농사 대박이다.
근데 이게 더 물어야 돼. 닮아 저 뭐야 안 달린다.
아, 뭐든지 드물게 해야 된다.
땅이, 땅이 좋아. 네, 땅콩을 이렇게 뽑아가지고, 이제 구루마로 옮기려고 이렇게 많이 땄는데, 뽑았습니다. 일단 뽑고, 네, 땅콩을 이렇게 쭉 뽑았습니다. 네.
막 이렇게 가가지고 막 있으면 살면은 그냥 마음때나 좀
네. 네, 여병님 땅콩이 많이 달렸네요.
네.
열심히 일하세요.
통 가지러 안 가고 휴대폰 가지러 갔어?
어, 촬영하려고. 네, 유튜브는 이렇게 틈만 되면 촬영해야 됩니다. 네, 잘 뽑네요. 네. 땅콩이 한, 한 나무에 한 50개.
한, 하나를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달렸대요.
아, 많이 달렸네. 네, 땅콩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와서 이렇게 쭉 땅콩을 따고 계십니다.
얼굴은 13번입니다.
계시는데, 아, 땅콩 따는 아낙네. 예, 여병님 한 말씀 하세요. 땅콩 따는데 재미있습니까?
아, 좀 더워요. 근데 땅콩이 한, 한 한 130, 130개씩 이래 달렸는데, 확실하게.
네. 땅콩을 아싸 한번 따보겠습니다. 네, 땅콩 한 포기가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, 과연 몇 개 달렸는가? 일단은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네, 열여섯, 스물, 아이고야, 서른, 야, 나는,
그래 무시하겠다.
대충 140개 좀 몇 개라고 오늘.
네, 여기서 지금 여백, 여백이 따면서, 앗싸주말농 매니저가 따면서, 헤아렸는데 140개 달렸답니다.
어.
네, 이렇게 140개, 네, 땅콩, 네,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. 요 땅콩 하나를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달릴 수가, 네.